안녕하세요. 담쟁이 양장점입니다. 오늘은 허리에 고무밴드가 있는 그러한 바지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도 제일 먼저 기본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바지에 필요한 신체 치수는 허리 둘레, 엉덩이 둘레, 바지 길이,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항목이 필요한데, 허리에 고무줄을 달 경우에는 엉덩이 둘레 사이즈의 고무줄로 허리를 조절하기 때문에 허리 사이즈는 몰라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바지 길이와 엉덩이 둘레 사이즈만 알면 밴드 고무줄 바지 패턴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기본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른쪽을 허리 사이즈를 놓고 왼쪽을 바지 길이를 놓는 이러한 방향으로 바지를 그립니다. 허리에서 바지 길이를 놓고 바지 길이에서 직각으로 밑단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미디 길이를 놓는데, 미디 길이는 허리에서 사분의 엉덩이 둘레. 지금 만들고 있는 이 바지는 신축성이 좋은 그러한 원단입니다. 신축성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가는 그러한 원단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신축성이 좋은 그러한 소재의 원단이에요. 그리고 안쪽에는 기모가 있어서 겨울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디 길이를 설정했는데, 우리가 엉덩이 둘레를 잴 때 아주 기본적인 속옷만 입고 쟀을 경우와 아니면 일반적인 바지를 입고 엉덩이 둘레를 잰 그 사이즈는 차이가 좀 있지요. 보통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는 여유분을 주지 않고 미디 길이를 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사분의 엉덩이 둘레 놓았을 때도 여유분을 두지 않아도 적당한 엉덩이 둘레를 감쌀 수 있는 그러한 바지 패턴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힙 부분을 좀 타이트하게 잘 맞게 옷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사분의 엉덩이 둘레보다도 사이즈를 좀 작게 놓으시면 옷을 더 몸에 잘 맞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사분의 엉덩이 둘레에서 치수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허리 방향으로 직각으로 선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미디 연장선이 필요합니다. 미디 연장선은 이십사 분의, 이십사 분의 엉덩이 둘레. 축도자 보시는 분은 십이 분의 엉덩이 둘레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분의 엉덩이 둘레한 미디 연장선과 기본선을 이 등분 하셔서 이 등분을 하셔서 위아래로 선을 그리면 이 선이 바지의 중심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지의 중심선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허리에서부터 무릎의 중간까지 무릎선을 줄자로 재서 표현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밑 아래선, 바지 밑단까지 이 선을 이 등분하고 다시 오 센티미터 올라가서 선을 그려서 무릎선을 그리셔도 괜찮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허리선이 아니고 미디선입니다. 미디선에서 바지 밑단선을 이 등분하고 그 자리에서 오 센티미터가 올라가 줍니다. 그래서 무릎선을 표시합니다. 이렇게 그리면 바지 그리기의 가장 기본적인 선인 기초선을 그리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앞에서 허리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허리에서 미디선까지를 삼 등분을 하신 후에 허리에서 삼분의 이 지점까지 일 센티미터 들어온 점에서 선을 그려주시고, 삼분의 허리에서 삼분의 이 되는 점과
미디 연장선 점과 사선으로 선을 그려주시고
미디 연장선에서 사선으로 올라온 곳에 다시 직각으로 작은 사선을 그리신 후 삼 등분을 하시고 사선에서 삼분의 일 되는 점을 지나가게 미디, 미디 곡선을 그려줍니다. 이 미디 곡선은 조금 후에 다시 좀 수정이 될 거라 제가 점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후에 이제 옆선을 그려줄 텐데, 일반적인 지퍼 달리는 바지는 허리를 어, 계산해서 사이즈를 놓겠지요. 그런데 저희는 고무줄로, 전체 고무줄로 바지를 할 거라 허리는 그냥 온통 다 쓰시면 됩니다. 엉덩이를 통과해야 하니까. 자, 그러면 허리선과 미디선 이 등분을 점을 찍으세요. 점을 찍고 이 점을 중심으로 해서 옆선이 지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바지통을 먼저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바지통은 좀 좁게 할 거예요. 그래서 전체, 전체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의 바지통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니까 중심선을 기준으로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이 점에서 앞판 옆선으로 쓸 영 점 육 센티미터 안쪽으로 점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바지를 그릴 때 옆선 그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 그리시는 분은 앞판에 바지 밑단 폭에서 이분의 일 찍은 엉덩이 선까지를 그냥 일직선으로 선을 일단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중, 이 곡자를 이용해서 옆선을 그려야 할 텐데 처음에 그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아, 처음 그리시는 분은 그냥 직선자 이용하셔서 자, 이렇게 엉덩이 둘레선의 가운데, 그러니까 미디선의 가운데를 점을 찍은 후에 일직선으로 그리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바지 옆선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분들은 나는 엉덩이가 큰데 똑같이 십오 센티미터를 하다 보니까 엉덩이는 너무 크고 여기는 좁아서 그리기가 좀 이상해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저를 쫓아서 한번 그려보세요. 그런 분들은 바지통을 약간 넓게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위쪽은 그대로 쓰거나 아니면 바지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살짝 안으로 들어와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곡자를 놓는데 바지 끝에 곡자의 끝이 바지통의 옆선 끝에 밑단에 맞, 밑단 폭에 맞도록 설정을 하는데 이대로 쭉 들어가면 아마도 바지통보다도 이게 안으로 쏙 들어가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곡자를 놓고 자, 여기까지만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곡자를 돌려서 이렇게 뒤집어서 바지 밑단 폭하고 연결을 하시면 선이 나오겠지요. 그런데 나는 무릎까지는 통이 어느 정도 붙다가 위에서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밑에 바지통 계산하셔서 거기보다 한 일 센티미터가량 자, 이렇게 놓고 바지통을 옆선을 그리면 바지가 아래쪽은 좀 좁게 나오겠죠. 그래서 일자 바지 그릴 때도 밑에 바지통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 플러스해서 그리시면 거의 맞아요. 그 다음에는 무릎선과 그리다만 옆선을 잘 연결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곡자를 이용하셔서 옆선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곡자를 처음에 그릴 때는 바깥으로 불룩하게, 그 다음에 곡자를 이렇게 뒤집어서 아래쪽을 연결하세요. 그러면 바지 옆선을 잘 그리실 수 있고, 또 위쪽에는 고무줄 바지지만 이렇게 살짝 굴려서 그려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안쪽은 이 미달의 옆선이 되겠죠. 거기는 이 바깥쪽에 그려진 이 폭만큼 똑같이 놓으세요. 그리고 선을 연결하면 미달의 옆선, 바지 옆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올라왔지요. 자, 그리고 이쪽은 선을 쭉 연결하다 보면 자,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죠. 자, 그리고 이 신축성이 좋은 바지, 일자 바지나 이게 좀 달라붙는 몸에 밀착되는 바지를 그릴 때는 미디 연장 여기를 다 그리면 예, 여자들 여기 앞쪽에 여우주름이라 그러죠. 거기가 주름이 많이 잡혀요. 그래서 신축성이 좋고 몸에 좀 밀착되는 옷을 할 때는 미디 연장선을 다 쓰지 마시고 한 반이나 삼분의 이 정도만 쓰세요. 저는 이제 반만 찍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선을 그렸어요. 그러면 위쪽도 앞중심점이 이렇게 변하겠지요. 자, 이래서 앞중심선은 여기가 이렇게 약간 볼록하면서 자, 이러한 앞중심선을 우리가 찾게 되는데, 어, 그럼 미리 요만큼만 그리지 왜 여기까지 그렸을까요? 그런데 우리 엉덩이 둘레를 밑을 다 이렇게 감싸주려면 여기까지의 사이즈는 필요로 해요. 그래서 이, 여기에 나오는 이 사이즈는 뒷판 쪽에 넣어서 바지 패턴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앞판은 다 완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머니도 이제 그릴 텐데 주머니는 뒷판까지 다 그린 다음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판은 앞판 위에다 그대로 그려요. 기본선을 다 그려야 하기 때문에 어, 앞판 위에다 뒷판을 그리고 또 비치는 종이나 아니면 룰렛으로 이용해서 뒷판을 하나 분리해 내신 다음에 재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뒷판은 앞판 연장선에서 앞판 미디 연장선에서 십육 분의 엉덩이 둘레가 나갑니다. 십육 분의 엉덩이 둘레가 연장선이 쭉 나가는데 앞판에 미디 연장선 점에서 나가는 거예요. 그 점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려오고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려간 점에서 미디 길이와 중심선이 교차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바지의 기본선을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앞판은 직각으로 이렇게 앞중심선이 올라갔지요. 뒷판은 이 직각으로 올라간 선이 옆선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요. 그래서 보통, 어, 진바지나 캐주얼 바지일 경우에는 기울기가 점점 많아져서 얘가 많이 이렇게 제껴지는데, 지금은 바지 앞중심 일 센티미터 들어간 곳과 바지 중심선의 이등분점을 이용할 겁니다. 그리고 미디 앞판에 요 기역자로 만난 요 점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가량 안으로 들어와서 자, 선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 선이 뒷판에 뒷중심에 중심이 될 거예요. 선이 왜 이렇게 생겼냐면은 앞판은 이렇게 생겼죠. 근데 이거 가지고는 뒤에 우리 엉덩이 분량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줘야 돼요. 벌려줘서 엉덩이가 이 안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기본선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 우리 엉덩이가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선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허리 위에도 앞판처럼 하면 당겨요. 당겨서 위로 연장이 돼야 돼요. 그래서 기본으로 이 센티미터가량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간 요 점 있죠? 그 점에서 바지 아래쪽에 옆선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 전에 먼저 바지 뒷판의 옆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지의 허리선, 바지 허리선 연장선을 좀 그려놓고요. 기본선을. 자, 이렇게 그려놓고, 자, 앞판의 허리는 요 정도 했어요. 그렇지만 뒤는 좀 더 여유 있게 넣을 거예요. 여유 있게 얼마큼 넣냐면 사분의 엉덩이 둘레만큼 넣으세요. 그리고 우리 여기서 줄여준 분량 있죠. 그 정도 분량보다는 조금 작게 앞쪽에서도 밑 아래에서도 살짝 연장해 줄 거니까 그 정도만큼 올리고 사분의 엉덩이 둘레, 자, 이렇게 체크했는데 그냥 일반 바지 할 때에도 앞판 허리보다는 살짝 일 센티미터 정도 키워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엉덩이 둘레의 여유분도 앞판에는 넣지 않았지요. 뒷판에 넣을 거예요. 자, 허리에서 삼분의 이 되는 이 지점에 쭉 선을 그려보면 앞판 선이 여기였죠. 뒷판은 이쪽으로 물러났어요. 그쵸? 그래서 요 정도의 분량만큼을 뒤에다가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이 정도예요. 자, 요 정도의 분량을 여기다 넣어줘야 우리 사분의 엉덩이 둘레가 맞겠죠. 뒷판에 살짝 여유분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허리점, 엉덩이점. 자, 이제는 바지 옆선이겠죠. 바지 옆선은 앞판보다 일 점 이 센티미터 아니면 일 점 오 센티미터를 키우시면 돼요. 자, 똑같이 올라오면 돼요. 자, 이쪽 옆선을, 바깥쪽 옆선을 그리면서 안쪽 옆선도 같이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 점 이 센티미터 키워서 아니면 일 점 오 센티미터 키워서 무릎선까지 똑같이 키웠습니다. 바지는 앞판보다 뒷판이 살짝 넓죠. 자, 그리고 자, 바깥쪽 뒷판 옆선을 그리는데 허리점, 엉덩이 둘레점, 그 다음에 무릎점, 이 세 점에 만족하는 옆선을 그리겠습니다. 곡자를 바깥쪽으로 불룩하게 놓고, 자, 이렇게 선을 그린 다음에 곡자를 이렇게 뒤집으세요. 안쪽으로 불룩하게. 그래서 무릎점과 엉덩이 둘레선까지 내려온 이 곡, 옆선을 곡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럼 바지 뒷판의 옆선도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밑아래 옆선은 곡자로 그리지 않고 자, 직선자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점에서 이 센티미터가 들어옵니다. 이 센티미터 들어와서 여기는 엉덩이 밑에가 이렇게 쑥 꺼지죠. 사람 인체가. 그래서 좀 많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그렸는데 여기서 남은 분량을 넣고 연장해 주셔도 돼요. 그런데 어, 만약에 저처럼 이제 신축성이 좋은 원단을 쓰시는 분은 이 분량을 다 갖다 쓰지 않으셔도 충분해요. 바지 입을 때 살짝 늘어나면서 맞기 때문에 어, 그래서 보태주셔도 되고 안 보태주셔도 되는데 봉제할 때 미디 연장선이 너무 많으면 거기서 커트할 수 있게 저절로 표현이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어, 어, 지금은 넣어도 되고 넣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밑길이를 설정할 때 여기에 고무줄이 이만큼 들어가죠. 고무줄이 들어가면 미디 길이가 엄청 길어져요. 그런데 이 바지로 일반 지퍼 달리는 일반 바지를 할 때는 이 선에서 벨트가 이렇게 쪼개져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최종적인 허리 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무줄 처리할 때는 그 고무줄 분량만큼을 좀 잘라줘야 알맞은 미디 길이가 나오겠지요. 그래서 고무줄을 몇 센치 쓰는지부터 우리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삼 센티미터는 자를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앞쪽은 한 일 센티미터 더 잘라서 자, 이렇게 미디 허리선이 결정이 되었고, 그 다음에 뒷판도, 뒷판도 자르는데 뒷판은 저는 옆선은 삼 센티미터 내려왔어요. 앞중심은 사 센티미터 내려왔고, 그래서 뒷판은 똑같이 옆선은 삼 센티미터 내려왔는데 위에는 이 점 오 센티미터만 내려왔어요. 왜냐하면 바지 뒷중심은 좀 미디가 충분한 게 옷을 입을 때 착용감이 좋고, 그 다음에 우리 활동할 때도 활동이 아주 편안해요. 그래서 뒤쪽은 앞쪽하고 앞쪽은 좀 많이 내려와도 편안한데 뒤쪽은 많이 내려오면 좀 불편해요. 그래서 뒤쪽은 이 점 오 센티미터만 내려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미디 길이까지 다 되었고요. 이제 주머니를 그려볼 텐데 옷이 이렇게 정확하게 잘 맞는 경우에는 아래로 긴 주머니는 옷을 입었을 때 좀 벌어져요. 배가 이렇게 좀 당겨지면서 여기가 쭉 벌어져서, 그럴 때는 우리 청바지나 짐, 캐주얼 짐바지처럼 허리에 가까이 있는 이러한 주머니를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그런데 나는 바지가 조금 넉넉해서 밑으로 긴 바지가 좋습니다 할 때는 어, 새롭게 수정된 허리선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내려오시고요. 옆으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아니면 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서 자, 이렇게 주머니를 그려주면 됩니다. 반대로 앞쪽으로 들어갈 경우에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넣어주고 밑으로 한 삼 센티미터나 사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주머니 입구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편안한 그러한 형태로 주머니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속을 그려드릴게요. 주머니 속을 만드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프론트 포켓에서 기본으로 십이 센티미터는 돼야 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허리 쪽은 좀 좁게 나오는 게 좋겠죠. 그리고 주머니 끝에서, 어, 정말 길게 할 때는 십오 센티미터 내려오시면 돼요. 근데 어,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한 십이 센티미터만 내려와도 주머니 기능으로서는 아주 크고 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주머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주머니 형태를, 속의 형태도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식서 방향은 중심 선에 맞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바지 속에 있는 주머니도 결방향은 같은, 자, 이렇게 식서 방향을 넣어서 재단하시면 여러분들이 어, 재단할 때 어려움 없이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무줄 바지를 그려보았는데 다음에는, 어, 정말, 어, 지퍼가 달리는 정장 바지 패턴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